Road to Madrid, 그 마지막 관문을 두고 전쟁을 펼칠 대진이 완성되었습니다. 마드리드 티켓 한 장은 페이퍼렉스가 티원을 이겨내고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어... 가, 갑자기 왜들 이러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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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알엑스 스킨이 발로란트에 등장했습니다. 라이엇과 디알엑스가 협업한 세계의 명작 브이씨티 팀 캡슐 투 디알엑스, 디알엑스 클래식, 디알엑스 스프레이, 디알엑스 플레이어 카드, 디알엑스... 어... 어, 단돈 이천삼백사십 브이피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그 상대로 올림픽을 연상케 하는 팀 캡슐 깃발과 함께 등장하는 젠지. 우리 팀 캡슐 많이 사랑해주세요. 맵 선택, 디알엑스가 바인드, 젠지가 로터스, 디사이더는 어센트입니다. 일 세트 요원 선택입니다. 스택스의 게코가 등장했군요. 그리고 또 버루가 다시 나왔습니다. 마스터즈 마드리드, 그 마지막 티켓을 거머쥘 팀을 결정짓기 위해 아껴놨던 디알엑스의 바인드, 디알엑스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일 라운드 버즈에게 hero buy를 해주었군요. 경갑의 프렌지, full skill을 가지고 시작하는 버즈입니다. B사이트 돌파, 젠지는 B를 과감하게 버리고 retake를 시작하는군요. 다만 디알엑스가 너무 쉽게 무혈 입성된 느낌이 있습니다.
됐고요. 자, 페인트 다 던져주면서 들어옵니다. 연결부. 와, 마코!
아, 제일 중요한 사선 처리.
여기서 마코가 슈퍼 플레이, 그리고 나머지 교전도 디알엑스가 승리하며 일 라운드 가져가는 디알엑스입니다. 역시 이젠 피스톨 라운드 강팀이 된 디알엑스, 이 라운드도 무결점 플레이로 따냅니다.
어우, 무결점.
삼 라운드
것 같은데 일이 그래서 이번 라운드 이 교전 너무 깨요.
와, 반응.
풀백!
플래시백의 first blood로 디알엑스가 밀어내나 싶었지만
이 경기 라운드 초반은 굉장히 좋아요. 와, 반응 속도가. 예, 이거 여기 못 들어줬으면 이거 안 됐거든요, 이렇게.
다시금 텍스처가 젠지를 구해냅니다.
아, 나 총 잘 맞아.
네, 진짜 잘 맞아요. 텍스처, 오늘 제육 낭낭이 먹고 왔나 보군요. 일 대 삼, 젠지의 mid 메이코 라운드입니다. 버즈의 궁과 함께 B 진입을 하는 디알엑스.
아, 이거 못 피해.
와, 못 피해요, 못 피해요.
와, 아니 진짜.
근데 이거를 어?
어?
그래도 메테오, 아니 메테오 빼고.
자, 아, 잠깐만 플래시백.
아니 메테오.
하지만 젠지의 trade kill이 심상치 않습니다. 일 대 이.
자, 무조건 있다. 불러라. 근데 너무 따로 했는데요.
자, 지나가고요.
어, 설마 이걸 하고?
여덟 발. 와,
와,
와.
텍스처!
총 잘 맞는 텍스처가 신예스타, 플래시백을 잡아내며 절약왕의 젠지. 이 대 삼. 이번엔 버즈가 나타납니다.
자, 버즈.
아우.
Last player standing.
아니
아,
와!
버즈는 아니 버즈는 말도 안 되게 싸요 지금.
버즈가 이걸?
네.
아마 끝까지 기다렸던 것 같은데. 와, 월헤드.
자, 잡혔어요!
어?
에이스?
에이스.
디알엑스와 젠지, 퍼시픽 최고의 엔트리들의 일 대 일.
에이스가.
자원 표류, 자원 표류!
자, 이거는 이거는
자원 표류! 자, 반대체
어,
자, 심리전,
들어가고 있고요.
반해했어요.
심리전, 심리전.
야!
와, 버즈!
에이스!
버즈가 이겨냅니다. 에이스. 이렇게 이 대 사로 달아나는 디알엑스입니다. 사 대 육. 먼치킨이 대단히 과감한 전진을 시도합니다. 이거 먼치킨이 지면 B 무혈 입성인데요.
이거 잡히면 근데 경기 터져. 아, 이거, 어, 와!
아, 이겨줬어요!
어.
하지만 여기서 승리하는 먼치킨, 수적 열세에 놓인 디알엑스입니다.
자, 대기 중이고요.
네.
One way, one way.
일단
자, 박스 뒤쪽 소이탄 던져줬고요.
아, 함정, 함정.
총기가 보입니다만 메테오가, 메테오가 이겼어요.
와, 저거를 벤치부터 확인해요, 메테오?
자, 소이탄으로 메테오를 잡아냈지만 라키아의 더블 킬.
와.
아,
사이퍼의 함정을 통해 막아내는 젠지, 다시 따라붙습니다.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 젠지의 백업이 좋습니다. A 사이트 이미 다 채워놓은 젠지, 어떻게든 교전으로 풀어내야 하는 디알엑스.
먹었어요.
못 돌려요. 이거 지, 지금 정보가 정보가 없어요.
자, 페인트탄.
네.
근데요 경기가
자.
자, 스킬 믿고 들어갔었는데요. 교전.
아,
자, 마코.
자, 마코 더블 킬.
어, 마코
마코 트리플.
아, 마코!
원조 에이스 마코가 삼 킬을 해내줍니다. 마지막에 소이탄까지 깔고 가며 활용 점정.
소이탄
발 밑에
와.
소이탄.
소이탄, 발 밑에 소이탄.
예, 지금 이미 체력 다 빠졌어요.
와, 플래시백.
와, 풀백!
새로운 에이스 플래시백이 이 킬로 육 대 육으로 갈 게임을 칠 대 오로 향합니다. 스택스의 퍼스트 블러드, 후카 정보를 따기 위해 전진한 폭시나인을 잡아내지만 이미 B long이 점거된 상태, 젠지는 A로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A 사이트 설치에 성공한 젠지, 디알엑스의 retake입니다.
와요, 이거.
아,
아, 이거 연계가 오늘 진짜
스택스의 개코 섬광과 연계에 진입하는 버즈, 카론을 잡아냅니다. 수준급의 retake, 디알엑스가 또다시 피스톨 라운드를 따냅니다. 오 대 팔, 어느덧 스택스의 요동붓 게이지는 단 두 칸입니다.
연빈. 우와, 이...
어?
그러나 심상치 않습니다, 젠지.
이거 이거 순간이동기 순간
우와, 텍스처. 자, 스택스가 하나 정리. 버즈도 잡혔어요. 버즈도 잡혔어요. 야, 라키아 저지kill.
와, 또, 아니 또 조량화?
와, 아직 모릅니다, 그래도.
아, 절약왕을 띄워주는 젠지입니다.
와,
디알엑스가 피스톨이라면 젠지는 절약왕입니다. 이렇게 또 절약왕으로 흐름을 가져오는 젠지, 다시 육 대 팔입니다.
알렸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본인도 화력 앞서니까 있을만.
음.
예, 이거 잡을 거예요.
네요.
보세요.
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텍스처는 이런 것까지 다 계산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최고의 효율로 다음 라운드를 가려면 데미 장식이 필요하다.
음. 지금 텍스처 캠으로 나오는 화면 봤나요? 이거 놓치고 아,
예, 이거는 이제 몸부림은 왜냐면 에이스 각이었는데 이걸 내가 보, 졌다니.
그 아, <laughs> 예.
그만큼 아쉬운 거죠. 예.
역시 프로 스트리트 게이머, 리액션 야무집니다. 칠 대 구입니다. 여기서 교전으로 다시 풀어내는 젠지, 이 대 삼입니다. 만 여기서 따라가서 죽이는 플래시백, 이 대 이, 디알엑스의 막내들이 해내줄 수 있을까요?
들고 하는데요?
와!
아니, 설마.
이거 이거 디알엑스 막내지가 다시 한번 할 수 있나요?
어? 텍스처.
차라리 폭시나인이 기다려야 되는데.
와!
아, 폭시나인!
eco 라운드 아쉬운 패배를 만회해주는 폭시나인, 이렇게 중요한 라운드를 따내는 디알엑스입니다. 하지만 밀리지 않는 젠지, 난전 끝에 디알엑스를 eco 라운드로 몰아붙입니다. 팔 대 십, A 진입에 성공한 젠지. 디알엑스의 총은 압도적으로 짧습니다.
아, wall shot.
월헤드.
어, 근데 월 조심해야 돼. 이후에 꽂혀가지고. 어?
자, wall shot, wall shot!
어?
자, 풀백, 풀백.
위치 나왔어요. 더블로
와! 플래시백!
세계 삼 대 감시자 알파이르, 네츠, 그리고 플래시백입니다. 플래시백이 절약왕을 스스로 만들어내며 팔 대 십일, 이어서 팔 대 십이로 이렇게 매치포인트를 따내는 디알엑스입니다. 하지만 십 대 십이, 젠지도 무섭게 따라갑니다.
꼈으면 사이드 주도권 안에 발을 밀어야 되는데.
자, 위험해요.
어!
잡혔어요, 플래시백.
텍처가 플래시백을 정리.
믿을 거는 폭구가 일을 내는 거 폭구가.
와, 이거.
오!
하지만 폭시나인의 텍처를 끊고 교전이 일어나 이 대 이.
이 대입니다.
자, 이 대 이.
자, 근데 이 마코 위치를 아, 사운드 났어요 일단.
자, 이거 어?
마코가 잡아내고 스택스의 섬광과 함께 이렇게 경기를 끝냅니다.
와, 카론!
이걸 견뎌요!
이겨냈어요, 카론!
우리 팀 막내는 카론이다!
이야.
디알엑스의 플래시백이 있다면 젠지에는 카론이 있습니다. 각 팀의 막내들이 해주면서 이젠 십일 대 십이. 아니,
자!
아, 젠지!
젠지!
프나틱을 십삼 대 일로 잡아낸 디알엑스의 바인드를 젠지가 잡습니다. 이렇게 이 세트 로터스로 향합니다. 젠지는 마드리드까지 단 한 세트를 남기고 자신들이 고른 로터스 선공으로 시작합니다.
로 나오는데요?
네.
예상대로. 와, 이거 보세요.
근데 다 잡히면 안
디알엑스 B 전진을 통해 교전을 성공해 오 대 삼을 만드는데요. 먼치킨까지 잡히면 이 대 오.
돼. 설치까지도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요.
어, 라키아, 카로 예, 돌리다가 각도 내에 스택스가
자, 카론과 라키아가 다이. 오, 오,
어,
어?
라키아!
라키야.
그런데 라키아 심상치 않습니다.
자, 위치 잡아라.
자, 피망상 안 맞았고, 아, 네, 폭시나인. 와, 이
어?
설마, 설마.
대일 대종민!
라키아, 이거 라키아가 해주면 이거 거의 못 이기는.
와, 라키아!
이젠 라키아마저 터져줍니다. 이렇게 수적 열세를 딛고 이 대 오를 이겨냅니다. 라키아가 만들어준 피스톨 라운드의 snowball이 상당히 크게 굴러가고 있습니다. 일 대 사 무결점 플레이로 라운드를 가져가는 젠지입니다. 그리고 디알엑스의 buy 라운드
골핑.
망상.
너무 불안해요.
어!
어, 놓쳤어요. 근데 마코가 double kill.
네, 마코, 마코 타요, 마코 둘! 마코 다 했어요.
자, 어, 이거는 사고인데요.
자, 스파이크 다운돼 메테오가 스택
여기
A 사이트 설치에 성공한 젠지. 전반전 가장 중요한 라운드입니다.
자, 나, 어, 네, 원숭이.
잡아냈고 버즈. 자, 시간 계속 다 들어가요. 먼치킨 체력 빠졌고 카론,
카론, 카론, 카론,
이걸 잡아요?
카론, 카론.
카론이, 카론! 야!
와, 카론.
카론!
젠지의 막내 카론이 다시금 자신을 입증합니다. 이렇게 일 대 오 그리고 일 대 육까지 로터스 공격 맵이긴 해도 디알엑스 너무 흐름을 빼앗겼습니다. 대위기입니다. 일 대 육 둘을 잡고 시작하는 디알엑스.
이게 호박에 걸려 있어가지고 와, 옵션 잡는데요, 버즈가?
하지만 디알엑스는 오늘 오 대 삼 라운드 역전패를 상당히 많이 당해왔습니다.
이야, 마코.
그리고 이번 라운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DRX 계속해서 수적 우위에서 패배하고 맙니다. 심리적으로 너무 밀리고 있는 디알엑스입니다. 반면 젠지의 오늘 위기 상황 클러치 능력이 어마무시합니다.
자, 메인에 있는.
와, 라키아!
아니, 야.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 완전히 돌이킬 수 없기 전에 디알엑스가 라운드를 따내며 삼 대 구, 구 대 삼입니다. 공수교대, 젠지의 어마무시한 기세를 누르고 피스톨을 결국은 따내는 디알엑스입니다. 젠지도 긴장해야만 합니다. 디알엑스는 이 맵에서 십 대 일을 뒤집었던 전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 대 구, 디알엑스의 재활용 라운드, 이 라운드를 디알엑스가 이긴다면 경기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젠지가 이겨낸다면 젠지의 승리 확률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지금은 이거 그냥 뛰겠다는 건데요?
자, 위치.
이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이퍼가
예, 이거는 근데 제가 보기에
어.
킬조이라서 억제가 되긴 해요.
어 플래시백! 플래시백 B를! 아니 혼자!
자.
아니 저기를!
와.
자, 네, 펜테오가 자, 이거 이 대 이 됐어요.
어, 어 잠깐만요!
이 대 이 됐어요.
자, 할만하죠. 이런 할만하죠.
또 걸어가서 B를
막내.
카론과 와,
아
와,
잡아줬어요.
카론!
이걸 치...
걸렸어요 서로.
자, 월 샷 시도. 우와, 스택스.
어? 자,
다시 한번 텍스처,
자, 이번에는
자, 자, 자,
스택스.
아래로 갔냐?
자, 자. 야!
우와, 텍스처.
택자!
구 대 삼의 저주, 그 시작 직전 텍처가 라운드를 따냅니다. 오 대 십, 이제 디알엑스는 벼랑 끝에 몰립니다. 그리고 젠지는 이제 단 세 발자국만 밟으면 마드리드에 도착합니다. 육 대 십,
갈 생각인가요, 설마?
아니, 에이,
어, 스택스가
어디로 오나요?
스택스가 직접 만들어내는군요. 다시 오 대 삼, 하지만 이번엔 디알엑스가 기다리는 입장입니다. 그것을 뚫어내야만 하는 젠지, 냉정하게 세이브를 택하는 게 옳아 보입니다.
젠지 리백스 해야 돼요.
떨어져요, 떨어져요.
어!
어, 카론이 이겼어요.
공수대미에요?
와!
어, 멜테오 이기고 와라, 와라, 와라.
설마 오 대 삼을 또 지나요?
우와, 좋아!
와! 세상에!
다시 한번 삼 대 오를 클러치해내는 젠지입니다. 젠지, 이 팀의 팀 컬러는 확실합니다. 위기를 극복하는 팀, 오히려 위기에 몰릴 때 젠지는 저력함과 클러치로 그들의 가치를 증명해냅니다. 이제 마드리드까지 두 발자국입니다. 칠 대 십일, 젠지는 A 잔해를 천천히 먹어냅니다. 이렇게 된다면 젠지가 영역 싸움에서 유리함을 갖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C에는 킬조이 풀세팅, 결국 B로 향하는 디알엑스, 경기의 승패가 결정날 retake 싸움이 시작됩니다.
어때요?
자, 안쪽에서 자, 메테오 텍스처 카론!
자, 이에 난전, 난전, 난전! 젠지!
매치 젠지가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이렇게 마드리드까지 단 한 걸음, 젠지입니다. 칠 대 십이, 다시 오 대 삼으로 시작합니다.
항상 오 대 삼일 때 졌거든요. 집중해야 됩니다. 디알엑스.
자, 그나
근데 와, 이게 이 멤버로 지금 진짜 이번 런
와.
키아도 에임이 완전 와, 이거는
하지만 이번엔 내주지 않는 디알엑스, 디알엑스는 바로 이전 맵 젠지의 팔 대 십이 역전승을 본인들이 재현해야만 마드리드의 희망이 열립니다. 하지만 그때와 지금의 양팀의 기세는 분명히 다릅니다. 팔 대 십이, 이젠 약속의 젠지의 에코 라운드입니다.
아, 이러면은 이가 뒤에 안 보잖아, 뒤에 안 보잖아. 아니, 안 보잖아.
이거 아,
젠지! 젠지가 마드리드로 갑니다.
젠지가 갑니다.
이렇게 이공이사 브이씨티 퍼시픽 킥오프 파이널 젠지 대 페이퍼렉스 revenge match, 그리고 열두 시간의 힘겨웠던 지난 킥오프 여정이 결국은 경험치가 되어 Welcome to Madrid 젠지 e스포츠.